농촌 지역에 버려진 유기견들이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 아직 관리 인력도 부족하고 뾰족한 대응책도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. 지난해 신안군 흑산도에서 엠비씨 카메라에 잡힌 들개입니다. 야산에 쳐놓은 높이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의 그물을 쉽게 뛰어넘을 만큼 날렵합니다. 버려진 유기견들이 들개로 변해 해마다 닭과 염소, 송아지 등 가축들을 습격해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올 들어 지금까지 전남 지역 시군 소방서에 접수된 신고는 이천육백육십팔 건으로 하루 평균 여덟 건에 이르고 있습니다. 지난 삼 년 동안 들개 출몰이 가장 많은 지역은 순천, 담양, 해남 순이었습니다.
결국 짐승을 살생하다 짐승이 없다 보면은 사람도 인사사고를 낼려가 몰라. 저 살생을 하는 개들이라. 그래 놓으니까 저것이 문제라고 저거.
워낙 빠르고 인력도 부족해 포획이 어려운 데다 처리 기관이나 규정도 모호해 하루빨리 손질이 필요한 실정입니다.